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님의 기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나타날 수 있는 복된 날 되기도 하면서 우리 찬송 460장, 우리 460장 다 함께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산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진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한 주님의 뜻이라. 해열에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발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아버지 앞에 저희들 머리를 조아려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그리고 또한 저희 모든 삶의 지경마다 주님 동행하사 주님의 큰 영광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자녀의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능력의 팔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심을 믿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예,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을 우리 말씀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건너편 동네로 이제는 다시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오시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한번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다시 돌아오셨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오늘 가버나움에 돌아오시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로 말하면 2절에 보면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2절 한번 같이 말씀 볼게요. 시작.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2절의 말씀 보면 주님께서 무엇을 바라보았느냐로 말하면 한 중풍병자를 이제 그의 친구들이 그의 침상채 예수님 계신 그 앞으로 매달아 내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정말 예수님께서는 침상채 중풍병자가 예수님 계신 그 앞으로 지붕을 뚫고 친구들이 정말 예수님 앞으로 중풍병 걸린 친구를 내려보내고 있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중풍병자가 침상채 예수님 계신 그 앞으로 내려온 것을 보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작은 자야 라고 할 때 아마 예수님보다 나이가 조금 더 어린 아마 청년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주님께서는 따뜻한 마음으로 작은 자야 라고 이와 같이 부르시고 그 중풍병 걸린 이 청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와 같이 선언하시고 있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옛날 예수님 당시에는 사람이 병에 걸리면 그 병이 단순히 병이 아니라 그 사람이나 혹은 부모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병에 걸린다라고 사람들은 그와 같이 믿었던 때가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중풍병 걸린 사람이 지금 중풍병 걸린 것은 그의 죄거나 아니면 그 부모의 죄가 이 사람에게 지금 중풍병으로 다가왔다라고 하는 억울한 바로 이와 같은 시선도 저를 얼마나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중풍병 걸린 사람의 그 마음을 아시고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와 같이 선언해 주시고 있죠. 너의 질병이 다 치유되었다라고 이와 같이 질병의 치유보다는 내 죄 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이와 같이 선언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도 그 중풍병 걸린 환자의 정말 다른 사람의 이목과 시선, 정말 그를 힘들게 했던 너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질병을 받았다라고 하는 따가운 시선에 대하여 주님께서는 그 시선을 이제는 지워주시고 저로 하여금 이제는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죄의 사함을 선언해 주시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내 죄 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이와 같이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을 때 누가 예수님의 그 말씀에 걸렸느냐로 말하면 3절에 보면 이제는 서기관들이 정말 예수님의 그 말씀에 걸렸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3절 말씀 같이 볼게요. 시작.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이 보면 3절에 왜 이와 같이 서기관의 마음에 예수님의 그 말씀이 걸렸느냐로 말하면, 여러분 죄를 사할 수 있는 권한은 누구에게만 있죠? 죄를 사할 수 있는 권한은 예수님에게만 있는데, 죄송합니다. 하나님에게만 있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죄인의 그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한 이 말씀을 서기관이 듣고 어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이 죄 사함의 이 권세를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죄 사함의 그 선언을 듣고 서기관이 마음에 걸려 정말 신성 모독한다라고 참담하다라고 이와 같이 여기고 있는 한 서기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서기관은 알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지금 하나님만이 정말 이 죄인을 용서할 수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하시느냐라고 서기관도 지금 판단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죄를 사하고 그리고 또한 죄를 주님께서 용서하실 수 있는 권한이 하나님에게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만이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는데 이 서기관이 지금 어떠하냐로 말하면 하나님 자리에서 저도 또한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다라고 하는 바로 이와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서기관의 마음을 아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4절에 보면 이와 같이 말씀을 선언해 주시고 있는데 4절 한번 같이 말씀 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아멘. 여기 보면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는 서기관의 그 생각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악한 생각이라라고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을 정말 서기관이 하고 있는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악한 생각이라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흔히 생각하기를 절도나 살인이나 강도 같은 것이 악한 일이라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이 죄에 대해서 정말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 모든 것을 악한 생각이라라고 선언하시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서기관이 주목했던 것은 어디에 주목했느냐로 말하면, 서기관들이 주목한 것은 정말 이 악한 행동에 대해서 주목하고 그들을 죄인이라라고 끊임없이 정죄하는 것에 그들의 생각이 꽂혀 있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생각은 어디 있었느냐로 말하면 끊임없이 죄인들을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정말 이끄시기 원하셨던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관심하셨던 그 관심의 방법이라라고 한 것이죠. 따라서 악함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과 서기관들의 그 차이가 분명하다라고 한 거죠. 죄란 무엇입니까? 죄란 하나님의 곁을 떠난 것이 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가 지금 중풍병자에게 다가와 이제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정말 자신의 그 질병이 치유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면, 이제는 그 중풍병자의 그 마음, 이제는 주님 앞에 다가오는 그 마음은 결국 하나님의 곁을 떠났던 이 죄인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정말 인도함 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 청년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라고 한 것이 바로 주님의 분명하신 판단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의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 이 사람은 죄인이 아니라 결국 누구라고 한 거죠? 하나님의 정말 제자요 또한 주님의 귀한 자녀라라고 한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오늘 바라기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제는 내가 주님의 정말 통치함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주님 앞에 나의 삶을 헌신하고자 이제는 나를 내려놓는 그 순간 나는 주님의 정말 의가 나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이와 같은 복된 자리에 서서 이제는 주님의 자녀로 나의 신분과 나의 위치가 변화되었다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죄인들을 이제는 생명으로 이끄시며 오늘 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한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은 저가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기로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왔기에 이제는 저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라고 주님께서 선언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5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5절 같이 말씀 볼게요. 시작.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이와 같이 선언해 주자 서기관 중에 정말 어떤 사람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일을 어찌 할 수 있느냐라고 참담하다라고 여겼지만 주님께서는 서기관의 그 마음을 악한 생각이라 라고 여기시며 주님께서는 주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기로 소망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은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주님의 자녀라 라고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며 이 서기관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정말 너희들 중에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죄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한 말과 그리고 또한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한 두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고 주님께 선언하시죠. 그러자 서기관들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죄사함 받으라라고 한 이 말 하는 것도 어렵지만 더 어려운 것은 중풍병자를 일어나 걷게 하는 것은 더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서기관들 향하여 뭐라고 말하죠? 이제는 일어나 걸어가라 중풍병자에게 말하자 그 중풍병자가 어땠느냐면 일어나 걷기 시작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6절 7절 말씀 같이 볼게요. 시작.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아멘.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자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서기관들은 아무런 힘도 없잖아요. 중풍병자를 정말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정말 선언할 수도 없고 그와 같은 능력을 행할 수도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그 중풍병자를 일어나 걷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펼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는 죄 사함의 권세도 있고 또한 병자를 치유할 능력도 예수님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선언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느냐로 말하면 예수님은 정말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는 결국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해 주시고 있죠. 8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그 말씀대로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게 되어지는 이와 같은 모습 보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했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참된 믿음이란 결국 이제는 정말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 이제 믿고 영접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요. 그리고 또한 이웃들의 아픔에 대해서 우리가 또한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참된 믿음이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고 있죠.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젠 예수님이 나의 구주와 주님 되심을 날마다 마음속에 믿고 확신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이제는 우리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정말 전하는 주님께서 죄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죠. 주님께서는 정죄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정말 그 영혼을 녹여 이제는 주의 품으로 인도하여 저들로 하여금 생명 얻는 복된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죄인을 향한 마음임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오늘 저와 통하여 이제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보다는 끊임없이 주의 사랑으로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주님의 복된 자녀와 백성 되시길 기도하면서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죄하는 것이 아니요 주님의 사랑으로 끊임없이 영혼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임을 우리로 알게 하셨사오니 오늘 주의 말씀과도 같이 날마다 주의 아버지 사랑으로 세상에 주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와 백성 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 속에 가득 넘쳐서 날마다 따뜻한 새봄의 봄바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날마다 바꾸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